안녕하세요. 엄지보살입니다.
그 초기도라는 게 이제 초를 켜고 기도하는 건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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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불을 밝혀준다는 의미인 거죠.
네네.
의미인 거죠. 음.
그 초기도를 꼭 해야하는 사람과 꼭 하, 안 해도 되는 사람이 또 있나요?
안 해도 되는 사람은 없다고 봐요.
어,
음, 하면 좋지. 왜냐하면 좀 기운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네.
기운이 조금 이렇게 받쳐주는 기운이 좀 딸리는 사람들.
네.
그런 사람들은 좀 초를 켜서, 초가 뭐야?
음,
초를 키운 불을, 불을 붙이면 초가 타잖아요.
네. 네.
희생을 하잖아. 초, 초가 희생을 하는 거야, 나를 위해서.
아,
어? 그리고 불을 밝혀준다. 세상에 불을 밝혀주는 게 빛이잖아.
네.
그렇게 내가 안 좋은 기운이 있을 때 내가 기운이 좀 딸리고 어, 운이 안 좋고 그러면 그렇게 초기도라도 해서 좀 밝혀주는 의미인 거지. 좀 환하게 어둡지 말라고.
음,
음. 그 크게 다치는 건 아닌데 소소하게 자꾸 어디 어디 맨날 다쳐 넘어지고 깨지고 맨날 이렇게 음, 다쳐.
네. 음,
그런 애들한테도 초를 좀 밝혀주라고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삼신할머니가 좀 도와주라고. 아이들은 삼신할머니가 도와준다 그랬어. 아홉 살까지는.
네.
그래서 삼신할머니 전에 비는 거지. 좀 이 아이가 환한 빛으로 다치지 않고 어둡지 말라고.
음,
응? 잘 성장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빌기도 해요.
어,
초를 켜놓고 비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네.
어, 예를 들어서 시험을 보고 나서 시험에 합격해달라고 초를 밝혀놓고 일단 비는 거잖아요.
네. 그쵸.
어, 그 사람 몫을 잡고 진짜 큰 굿을 할 수 있는 형편이 못 되거나 뭐 치, 요즘에 굿이나 치성 뭐 그 다음에 우리 초 발언이야. 작게나마 초 키든 거는 솔직히 기도는 뭐 그렇게 많은 비용 들지 않으니까 어, 좀 조금 또 빌어보고 싶은 마음에 비는 거지.
네.
이건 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하잖아요.
네.
어. 할머니 앞에서 이제 신당에서 기도를 한단 말이야.
네.
아침 저녁으로. 그때 빌어주는 거예요. 음.
음,
한 분 한 분 이름 부르면서 생년월일 되면서 누구누구 이렇게 어, 어떤 정성으로 이렇게 빌고 있으니까 도와달라고 비는 거예요. 초만 킨다고 그냥 뭐 잘 될 것 같으면 그건 아니지. 너무 성의 없지 않아요 그거?
그럼, 그럼 대한민국 사람 다 하죠.
초값. 그럼.
<laughs>
그리고 신령님한테 비는 몫으로 초를 켜놓는 거니까 어, 비는 거야. 초만 켠다고 되지도 않지. 음. 초만 킬 것 같으면 뭐 돈을 어떻게 받나.
그쵸.
그렇지 않아요? 그건 너무 성의가 없지? 한 삼 개월 정도 초를 키신 분이 있어 지금.
네네.
음, 계시는데 그때는 기도하다가 이렇게 밤에 기도하다가 뜬금없이 애가 다치는 게 보이는 거야.
음.
기도를 또 했지. 아, 무탈하게만 도와달라고. 아무 탈 없이. 근데 그래도 제가 집에다 이제 얘기는 해줘야 될 것 같더라고. 조심하라고.
네.
근데 며칠 있다가 팔이 부러졌어. 그리고 나는 이렇게 손이나 어디나 이렇게 이렇게 뭐 화상 있는 거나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팔이 어떻게 좀 다치는 게 보이더라고.
음.
군대로 갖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
네.
초를 켜고 기도를 하는데 왜 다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더 큰 걸 막아주는 거예요. 더 큰 걸. 높은 데 같은 데 내가 가지 말라 그랬거든.
네.
음. 근데 자꾸 애가 옥상으로 올라갔다 그러더라고.
음.
그럼 조금 피해야지.
그쵸.
낙마가 있을 수 있으니까 높은 곳은 좀 피해야 되잖아요. 기도하다가 차 사고 나는 게 보여. 그러면 가능하면 운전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좀 멀찍 이렇게 차간거리, 어, 조금 멀찌감치 이렇게 유지하고 다니고, 어, 운전 좀 절대 술 마시고 운전하면 안 되고, 어, 운전 좀 자제해야 되고 항상 조심하셔야지 뭐.
네네.
음, 그렇게 가시면 돼.